야, 여신이가 이제 12증에 발을 놓아버려가지고 이제 뜰 때까지 할 것 같아. 진짜 이성적으로는 15 골고 상자가 동시에 나올 때 하는 게 훨씬 싸게 먹히는데 돌이킬 수가 없게 돼버렸어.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알았죠? 자, 일단 클론터 하나 나왔습니다. 와. 자, 슈퍼 메가폰 상자. 에도 빵과 우유가 뭐라고? 무서운데? 이게 진짜 <laughs> 패키지를 사서 파는 게 안전하긴 했을 것 같기도. 오. 자, 순항증 하나 떴고. 이제 여기서도 딜풀티 나오게 해줘야 돼. 그래야 딜풀티가 싸지지, 더 허벌되지. 자, 메가폰 하나. 세 개 다 뭐 그거비 뜰 확률도 뭐 신화 돌리는 것만 해도. 야, 어디서 이상한 말 하고 있어. 자, 프리미엄 증폭상자. 드디어 하나 떴는데, 아유, 메가폰이야, 이거. 네, 우리, 아유, 이건 뭐야? 두 배야, 두 배? 두 개요, 두 개. 자, 증폭상자 하나. 좀 더 많이 나와야 될 텐데, 이거. 지금 한 절반 정도 깐 것 같은데. 어? 뻔피리. 아, 이거 참. 자, 일단 더블 두 개. 자, 메가폰 두 개. 자, 클론터 두 개. 자. 야, 근데 뭔가 씁쓸하다. 자, 한 번 더 클론터 프리미엄. 오케이. 자, 메가폰. 메가폰. 오케이. 갑자기 좀 잘 나와주는데, 그래도? 아. 자, 경준이 어서오고. 아. 메가폰. 자, 클론터. 자, 지금 메가폰. 어? 일단 그래도 갑자기 메가폰 좀 나오긴 하네. 일단 반은 넘었고. 확률이 너무 말도 안 돼요. 그래, 정태도 어서와라, 정태야. 잠깐만요. 지금 돌이킬 수가 없을 것 같은데. 편안해졌어?
더 작년에도 많이 싸졌었잖아, 그치? 를 못하게 만들었어. 그러니까 물량이 안 풀리죠. 그러니까 멈출 수가 없어. 그래서 이거 아마 계속 밀 것 같진 않아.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들 선호하는 주십시오. 저기 한번 일단 나온 거 한번 보자. 이거 16개, 이거 47개, 이런 거 다 합치면 17억은 나온 거 같아, 맞지? 지금 예산이 뭐 그렇게 썩 많질 않아. 증폭권 물량이 많다면은 상관이 없는데 지금 증폭권 물량이 없어요. 근데 제가 해보니까 근데 여러 부일 띄우고 싶잖아. 이걸 해봐야 돼. 50% 러쉬, 그리고 10% 로또. 일단 이거 4장을 사서 해보겠습니다. 자, 예산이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보복기 띄우는 걸 목적으로 가겠습니다. 자, 먼저 1%부터 발라보자. 11. 자, 1%는 재물이구요. 자, 귀걸이부터 하자, 이것도. 자, 1%짜리는 어차피 재물이고. 자, 10%. 자, 안 붙었어. 1% 한 번 더. 1%짜리 한 장만 더 박아보자. 기다려봐. 제발, 그냥 여기서 붙으면 안 되냐? 모순도 좀 사서. 5대면 의미 없으니까 지른다.
신호를 처리하겠습니다.
이러면 의미가 있잖아. 10대면 지르고.
라미나리아 녀석도 필요 없습니다.
자, 포기.
가까이 오십시오. 라미나리아 녀석도 겁낼 필요 없습니다.
이게 또 미래. 오케이.
눈을 믿습니다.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?
오, 야, 이것도 떴네? 지금 모순값이 너무 너무 비싸. 일단 이거 하나 띄우고 시작하자, 제발. 가자. 제발. 자, 10% 실패. 제발 부탁드려. 제발 남은 두 장은 붙게 해주세요. 제발. 아니, 진짜 너무하잖아. 왜 이렇게 안 도와주는 거야? 왜? 아니, 씨발놈, 나 좀 붙게 좀 해주지. 이게 뭐야, 진짜. 이게 뭐야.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, 진짜.
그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.
자, 우리 에드버 뭐야. 내 동영상 해줬네. 던파 뭐 똑같지? 하, 참.
가까이 오십시오. 라미나비엔테는 순한 녀석이니 겁낼 필요 없습니다.
봉자 제발 좀 도와줘라 진짜.
자유롭게 세상 여행해보는 왼쪽.
제발 좀 이렇게 좀 빌게. 씨발 얼마를 빨아먹냐 진짜. 어? 아, 얘 계정은 그냥 12증을 주기 싫은가 봐 그냥. 아, 씨. 나도 이미 여러분들이 말한 거 이성적으로 이미 여신이한테 여러 번 말했어요. 얘가 눈이 뒤집혀가지고 얘도 나한테 맡겼는데 다들 매몰 비용이 오류라고 알지? 매몰 비용이 많이 들어갔어. 진짜 부탁이다 오프라 제발. 씨발 진짜 왜 이렇게 안 도와주지? 나도 좀 잘 되고 싶은데 왜 이렇게 하늘이 안 도와주냐. 좀 부탁하자. 씨발 진짜. 씨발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오프리? 한 장 더 제발 더 붙어요 연달아. 한 장 붙었네 한 장. 아, 씨발. 그냥 아무리 봐도 드는 생각이 스트레스는 받겠지만 6월달까지 5월 6월에 또 나오거든. 15 걸고 그때 한번 그때 증폭권 러쉬로 한번 다시 해보는 거 어떨지. 12증은 이게 무조건 띄운다는 마인드로 60억 70억 이상 한 번에 돈 다 현질해가지고 모은 다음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로또밖에 없어 보여. 예산이 적을수록 로또를 노려야 되거든. 예산이 많을수록 전공법으로 가고. 1억으로 할 수 있는 거 이거 3장밖에 없다. 이거 3장 사서 가자 그냥. 이거라도 붙여줬으면 좋겠다.
중국의
아. 그리고 오늘 다시 한번 50%가 이렇게 3장 연속 실패한 거 누가 뭐래도 내 잘못이다. 내가 미안하다. 운이 없어가지고.